Always be classy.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다주입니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제 회동을 했는데 아, 오늘 또 수트 컨텐츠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수트가 필요한 나이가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정말 힘든 시기지만 또 취업에 성공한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이제 클로버님들께서 카페에 올려주셔서 저희가 직접 몸소 가격대별 정장 브랜드 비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맞습니다.
네, 자료조사를 며칠 전부터 했었고 답사까지 갔다 와서 하나씩 다 입어보면서 패턴이나 품질이나 원단 종류나 핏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 브랜드를 같은 가격대라고 봤을 때 좀 추천해드리면 좋을지 알아봤습니다. 노커스의 박전 대표님은 <laughs> 테일러시기 때문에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을 좀 해주실 거고, 저는 회사 생활을 좀 오래 했고 수트를 좀 오래 입었던 사람으로서 내가 회사원일 때 느꼈던 거, 혹은 내가 한 이 정도 직급의 회사원이면 아, 이런 수트를 입으면 좋겠다, 이런 관점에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자, 그러면 가장 저렴한 가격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저렴한 가격대의 브랜드들이 에스티코나 뭐 젠, 그리고 뭐 맨인수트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이게 잘 사면 아마 십만 원대 혹은 십만 원 이하로도 이제 수트 한 벌을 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네. 아, 셔츠 아니고 수트. 와, 아무래도 이런 브랜드들은 급하게 사거나 막 사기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도 수트를 이제 제대로 구매를 하실 거면 사실은 이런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상위 브랜드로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수트에 어떤 소품이 필요하거나 험하게 일하시는데 수트가 필요한 직종들이 있잖아요. 호텔 아르바이트를 하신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좀 이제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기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좀 진지하게 뭐 회사에 취직을 했다 혹은 면접을 본다 그럴 때 입으시면 저는 한철 입고 나면 못 입겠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추천은 안 드리고 싶은 브랜드들입니다.
음.
그래서 이 정도 가격대의 브랜드들은 패스하고, 예, 다음 브랜드부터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백화점 가격 기준으로 오십만 원대 이하인 브랜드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소위 그 인터넷상에서는 지지엠티커라고 불리는 브랜드들이 있죠.
아,
지오지아, 지이크, 엠비오, 예, 티아이포맨, 커스텀멜로우, 예, 이렇게 다섯 가지 브랜드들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지오지아 같은 경우에는 매장들이 좀 많이 철수한 편인 것 같아요, 조사하기로는.
티아이포맨? 커스텀 멜로우. 네.
그리고 이제 뭐 워낙에 많이 아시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리고 엠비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삼성물산 패션 부분, 이제 구 제일모직에서 다뤘던 브랜드였는데 지금은 철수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온라인 브랜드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것도 말씀드리는 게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브랜드는 바로 지이크입니다.
지크. 네.
네, 지이크.
아, 제가 매장을 둘러봤잖아요.
네.
저희가 세월이 지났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지크는 좀 퀄리티 있는 옷들도 많이 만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취준생일 때 이제 면접을 준비하면서 구매했던 브랜드가 엠비오랑 지이크였거든요.
네. 음.
그때 당시에 샀던 옷은 오래 못 입었어요. 어쨌든 저는 전투복으로 입으려고 산 거긴 했었는데 품질이 좋지 않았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 저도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사회 초년생들이 입을 만한 수트 기본적인 모델을 저희가 봤잖아요.
음. 네.
그 모델과 또 다른 버전의 좀 약간 고가 원단부터 좀 이제 그런 메이킹이 들어간 라인까지 이게 완전히 양극화되어 있는 느낌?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라인이 엄청 확장됐는데 완전 사회초년생들이 입으실 수 있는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 그리고 이제 아예 가격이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수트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또 원단이 또 굉장히 좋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 코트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코트들이 좀 나와 있었는데 코트 원단으로 굉장히 인정해주는 로로피아나라던가 뭐 피아젠차라던가 세계적인 고급 원단을 만드는 회사들의 원단을 사용을 해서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코트를 만들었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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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이제 원단 가격에 비해서 이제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렇죠.
음.
그 원단 가격에 비해서 예를 들어 뭐 피아젠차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원단으로 만든 뭐 코트가 뭐 백만 원이 안 된다.
음. 음.
기성 브랜드가 아니면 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기성 브랜드는 굉장히 많은 양의 원단을 사서 가격을 좀 많이 좀 낮게 이제 수입할 수 있다 보니까 제작 단가가 좀 많이 내려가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게 해서 좀 그런 시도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일단 사회초년생들이 입을 만한 수트를 좀 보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이제 제가 직접 다 입어보고 이제 원단들도 이제 좀 확인을 해보고 했는데 일단 핏 같은 경우에 너무 슬림하지 않더라고요.
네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클래식한 부분을 조금 소화하려고 하는 예, 그런 어떤 시도들 같은 게 좀 보였고, 소위 말해서 좀 날티가 난다고 하잖아요.
음.
예, 그런 느낌이 좀 없었어요.
네.
제가 옛날에 입었을 때보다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있었고, 완전 핏이 대박이다 막 이런 생각까지는 안 들었지만 진짜 괜찮다, 예, 입을만하다, 진짜 좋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음, 음, 음. 네네. 음. 딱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 핏도 그렇고 전반적인 거기 구성도 그렇고 뭐 가격대도 그렇고 딱 모든 거의 중간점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음. 네. 음, 맞아, 맞아.
평균을 딱 찍는 느낌?
음.
사회초년생을 위한 수트도 너무 막 슬림하거나 폴리에스테르라던가 이제 뭐 우레탄이 많이 섞여 있는 그런 원단보다는 폴리가 섞여 있지만 이제 소량 섞여 있는 이제 그런 원단이라던가 핏도 너무 슬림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좀 약간 고급스러운 원단까지 사용해서 이탈리안 이런 tailoring이 들어간 듯한 그런, 그런 옷들도 좀 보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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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맞아, 맞아요. 네, 이런 셔링 같은 것도 들어가고, 네.
예, 어떻게 보면 다양한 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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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네.
약간 이런 느낌?
코듀로이 자켓도 있었고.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나름대로 다양하게 좀 밸런스가 딱 중간 정도 위치하면서 약간 중상 정도의 느낌?
네. 음.
그런 느낌의 퀄리티와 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사회초년생이 평상복으로 입으시기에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저도, 저도 그건 공감해요.
네. 참고로 지금은 백화점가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아울렛이나 이런 데 가시면 더 저렴하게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다음은 아, 티아이포맨.
아, 네네.
네, 티아이포맨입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지이크랑 이제 같은 선상에 있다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 가격대도 이제 한 삼, 사십만 원대 살짝 낮은 정도였습니다.
지크보다?
아시다시피 저는 기성 수트가 좀 잘 맞는 체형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비교를 좀 잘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티아이포맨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하게 슬림한 느낌이 있었어요.
아.
포멀한 느낌보다는 캐주얼한 느낌? 그리고 어떤 분이 잘못 입으면 조금 날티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뭐 이런 표현을 좀 쓰고 싶진 않지만 그런 핏이었습니다.
음. 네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유행을 굉장히 많이 민감하게 보는 브랜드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십 대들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이십 대들은 아직 수트에 대한 경험도 많이 없을 뿐더러 수트 딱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슬림한 느낌을 뭔가 잡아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스판 소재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원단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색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조금 약간 화려한 느낌을 주는 경우도 많고, tailoring이라던가 뭐 좋은 원단을 사용하기보다는 이십 대들이 딱 입었을 때 뭔가 확 툭 잡아준다는 느낌을 주기 좋은 그런 소재와 핏으로 제작한 느낌이었고, 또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수트를 제외한 모든 옷, 다른 코트라던가 캐주얼 아이템들은 요즘 정말 이십 대들이 가장 많이 입는 oversized의 캐주얼한 느낌의 어떤 아이템들이 훨씬 더 주를 이뤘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음. 맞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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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약해서 얘기하면 이제 타겟팅이 좀 잘 돼 있다. 예, 그렇게도 볼 수가 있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려면 이제 원단 가격은 조금 어느 정도 포기를 해야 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음. 그렇죠. 정통 수트로서 봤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원단은 아니었고, 뭔가 회사에서 입기에는 조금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강했고, 우리 평상시에 내가 뭔가 슬림 핏에 어떤 조금 약간 세련된 느낌, 그냥 화려한 느낌의 슬림 핏 수트를 찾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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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음은, 어, 지지엠티커의 마지막인 커스텀멜로우입니다.
<laughs>
커스텀멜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오롱 브랜드인데 비즈니스 수트로서 좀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예, 제가 입었을 때는 핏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어요.
어. 어.
이 가격대에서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도 고급스럽고 단정한 느낌을 좀 준다고 생각을 해서 면접을 볼 때도 좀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은행원 같은 이런 금융권에 좀 신뢰를 줘야 되는 사람들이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에 좋은, 예, 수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네네. 음.
네.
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로 다시 가면, 네.
네.
<laughs> 그때 제가 또 샀던 수트 중에 커스텀 멜로가 있었어요.
음. 어.
커스텀 멜로의 제가 알기로는 그 약간 모토가 classic and wit예요.
음.
예, 클래식에 약간 위트를 더한 느낌?
어.
예, 그래서 라펠 같은 경우에 이제 이 깃을 라펠이라고 하는데, 보통 일반적인 컨템포러리라던가 비즈니스 수트의 깃은 약간 일반적인 이런 각도라면은, 이번에 봤던 그 커스텀멜로 수트 같은 경우에 약간 라펠이 아래로 이렇게 아, 내려와 있는, 어떻게 보면 예, 다섯 시 정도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동묘시장에서 산 것 같은 느낌의 그런 라펠인데, 그걸 슬림하게 이제 뽑으면서 사실 약간 브리티시한 느낌이 좀 나는, 약간 영국 수트의 어떤 디테일들을 조금 잘 녹여낸 느낌이었고, 수트 실루엣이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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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한 다섯 시 정도를 가리키는, 네. 네. 음. 네. 맞아요. 음. 네.
예, 라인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좀 더 약간 과감한 시도를 많이 한 약간 그런 옷이다.
네, 맞아요. 음. 네.
아까 직장인한테 어울릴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직장인 중에서도 약간 패션 쪽이나 크리에이티브한 거를 좀 추구하는 직종에 좀 지원하는 분들이 뭔가 이제 과하지 않으면서 좀 약간 티를 내고 싶을 때, 그럴 때 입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음. 음. 네. 맞아요. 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첫 번째 수트를 살 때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고, 왜냐면 조금 튀는 요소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디테일들이. 저는 그걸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을 하지만 한 벌만 있는 사람이 계속 이걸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디테일들이고, 그래서 수트가 이미 좀 몇 벌 있을 때, 한 두 벌, 세 벌 정도 있을 때 추가로 구매하실 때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예, 브랜드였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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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색깔이 너무 이뻤어요.
어, 컬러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가장 기본적인 비즈니스 컬러인 다크 네이비하고 차콜 그레이 수트가 딱 정면에 걸려졌어요.
음. 음. 음.
네, 색감 때문에 제가 사고 싶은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오, 그 정도로.
네.
그래서 지금까지 가격대가 백화점가 기준으로 오십만 원대까지 구매를 할 수 있는 수트 브랜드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전반적으로 좀 어떤 느낌이셨나요?
네네. 우선 소재에 있어서 딱 봤을 때 이제 저는 이제 테일러다 보니까 <laughs> 좋은 원단들을 많이 보잖아요.
네. 음.
근데 삼, 사십, 오십만 원대에서 어떻게 수트를 만들 수 있지? <laughs> 이게 약간 좀 상상이 안 됐었는데 옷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은 그럴 수 있겠구나.
음. 네. 음.
그래서 소재들이 굉장히 좀 아무래도 이제 폴리에스테르라던가 뭐 레이온이라던가 화학 섬유들이 좀 많이 첨가가 돼서 단가를 낮추면서 판 소재로서 약간 활동성을 높이는 그런 부분에서 아, 아직도 역시 동일하구나 이런 느낌 받았고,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소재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그 옷의 설계도는 개선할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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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이제 그걸 패턴이라고 하는데, 패턴을 조금 입었을 때 이런 팔 부분이라던가 등이라던가 뭔가 활동할 때 앞으로 보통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음.
이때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부위들의 여유량을 좀 더 키워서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수트를 좀 만들면 어떨까.
음.
그건 사실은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laughs> 한번 예, 시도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이 가격대의 수트들은 이십, 삼십 대 취업준비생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초년생, 정말 전투복처럼, 예, 이렇게 데일리로 그냥, 예, 예, 좀 그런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예, 브랜드들이었습니다.
네. 아, 예. 막 뛰어다니는 사람들. 예. 맞습니다. 인지도로 따지면 노커스 수준으로 깜짝 놀랐어요.
그랜저 같은?
아, 그랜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만족스러웠어요.